감사합니다.
네. 아, 그럼 진짜죠. 네. <laughs> 어, 저희 그 영국의 그 크레머리사라고 맥주로 유명한 그 회사랑 저희 여기 와인 프랜차이즈 바틀샵하고 합작을 해서 가평에서 만드는 가평 물안개라고 하는, 맛은 영국 크레머리의 맛인데 껍데기만 가평 물안개인 거예요. 네, 저희 여러분 수제 맥주 저희 클라비스에 있는 것들은 다 그 직접 그 크레머리사와 합작해서 만든, 어, 수제 맥주이거든요. 네, 또 못 드셔본 분들은 또 <laughs> 한 번씩 드셔주십시오. 어, 유튜브에서 쌀마 이렇게 치시면 제 채널에 오늘 들으신 곡, 또 저희 클라비스에서 연주해 주시는 분들의 영상, 일요일부터 수요일까지는 피아니스트, 목금은 보컬리스트, 금요일 열 시는 재즈 하모니카, 토요일은 재즈 클라리넷, 아홉 시에는 그분들이, 또 열한 시에는 제가 전해드리고 있고, 금요일, 토요일 이렇게, 어, 이틀 동안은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네 타임의 무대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골라서 또 도장 찍기로 들어주십시오. 저는 네이버에서 김대리 이렇게 치시면 <laughs> 제 타이틀곡들 그대 다시, 술 한잔해요, 애인 있어요 이런 곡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벅스나 멜론에서 많이 들어주시면 오늘처럼 수제맥주 많이 서비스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들어주십시오. 제가 제, 어, 작년 십이월에 열심히 홍보했더니 일월 달에 저작권료가 육천 원 들어왔는데 맨날 삼백 원씩 들어오다가 지난달에 칠십칠 원밖에 안 들어왔어요. 여러분 많이 들어주셔야 됩니다. 네. <laughs> 아, 신청곡도 주셨는데 마지막 곡은 제 곡으로 하는데 오늘 신청곡으로 마지막 곡 전해드릴게요. 이 곡도 서울의 달과 비슷한 <laughs> 제가 임재범 씨를 그때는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. 어렸을 때는 임재범 씨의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었었어요. 그때는. 어, 예, 지금의 헤어스타일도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데 어, 그 임재범 씨의 그 외모에 비해서 그분의 헤어스타일이 늘 괴리감이 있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어, 임재범 씨 노래 잘 안 불렀었는데, 아, 이 곡 얼마 전에 어느 분이 신청하셔서 불렀는데 그 싱어게인에서 나오셔서 그런지 조회수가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그냥 도전 삼아 불러드리는데 요거는 조금 아닙니다. 제가 오늘 세 번째인가 부르는 거예요. 이 곡 이 밤이 지나면 그 연습을 따로 한 곡이 아니라 그냥 듣기만 했던, 어, 곡이라서 조금 어설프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 이제 이 밤이 지나면 네, 삼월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이제 이월 달도 다른 해보다는 이번 해는 이십구일이라는 하루가 더 있어서 그래도, 어, 윤달이라고 하죠. 여러분, 윤달에는 무슨 어떤 액운도 없다는 그런 옛날 이야기가 있어요. 그래서 이월이 다 가기 전에 여러분 뭐 무리하게 저지르실 거 있으시면 이월달 안에 <laughs> 어, 맘 놓고 그냥 내 운빨을 믿고 살짝 저질러 보시면 어떨까 <laughs> 그런 생, 어, 추천을 해드려 봅니다. 저도 그렇게 하려고 이월 달에 또 많이 다른 데다 와인바를 하나 더 하고 싶어서 한참 찾으러 다니다가 잠깐 중단했어요. 저희 그레이시가 삼월 한 달을 쉰다고 하는 바람에. 네, 여러분 삼월 달 한 달은 제가 저 혼자 바텐더 해야 되고 노래도 해야 되고 안주도 해야 되고 서빙도 해야 되고, 여러분 주변에 바텐더 하시는 분 있으시면 한 달짜리 바텐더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. 삼월 달부터 일할 사람이 없어요. 어, 지금 걱정이긴 한데 어, 제가 재작년에 갑자기 암 수술을 하고 아파가지고 지금 이제 회복기에 들기는 했는데 이렇게 무거운 물건 같은 걸 아직은 드는 게 조금 저한테는 버거워서 아까 그 칵테일 몇 잔 이렇게 탔는데 지금 팔이 조금 또, 어, 심상치가 않아요. <laughs> 여러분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이 있는데 어, 저는 굉장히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한번 아프니까 회복이 쉽지가 않더라고요. 저, 제가 암에 걸릴 줄은 몰랐거든요. 저도 어, 지금은 어, 그래도 한 일 년 반 지나서 항암하고 뭐하고 다 그래도 어려운 시기는 다 지났지만 그래도 내가 생각하지 못하고 있던 그 일을 닥치니까 너무 그 당황스러운 이 년이 되더라고요. 지금 한 일 년 반 정도가 저에게는. 그래서 평소에는 별 그렇게 나한테 진하게 다가오지 않던 일들도 또 다르게 느끼게 되고 또 새삼 다르게 생각하게 되고 어, 또 오히려 어떤 것들은 아 그래도 살아있으니까 다행이다. 또 목소리가 목이 상하지 않아서 다행이다. 또 요즘 제가 원래는 기타를 계속 치는데 자꾸 한 곡 두 곡밖에 안 치는 이유가 손가락도 잘 안 움직여지거든요. 이게 이렇게 주먹이 쥐어지지가 않아서. 그래서 생각보다 아 이제는 더 오래 노래하고 더 길게 기타를 치고 더 길게 피아노를 치려면 <laughs> 조금씩 내 몸을 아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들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이제 봄 되고 어, 시작되면은 겨울보다는 뭔가 좀 나른해 하시고 요즘 또 감기 걸리시고 코로나 걸리신 분들 엄청 많으신데 어, 그게 뭐 관리가 잘한다고 잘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저도 특별히 뭐 더 피곤했던 건 없었는데 원인은 한 가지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 여러분들이 코로나 끝나고 너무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그때 너무 바빴었어요. 그 감사한 일이기도 하면서 제가 그 약간 어, 번아웃 같은 그런 게 왔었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하시는 일들이 다 잘 되시고 새로운 삼월이 시작되면 일이 잘 된다고 해서 그거에 더 좋, 이렇게 막 집중하시는 것도 좋지만 또 나에게 대한 투자, 나를 위한 그런 시간들을 꼭 가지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 곡이 자신이 없으니까 말이 좀 길어지네요. <laughs> 이 밤이 지나면 마지막 곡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세 군데나 네 군데 정도 틀릴 것 같아요. <laughs> 이 밤이 지나면 전해드리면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작년에는 주말에 어, 금토만 세 시까지 했는데 올해는 일월 일일부터 여섯 시부터 세 시까지 평일에도 연중무휴 운영되고 있고, 어, 여러분들 중에 요즘에 노래를 좋아하시고 또 무대를 꿈꾸시는 분, 또 가수가 되고 싶으신 분, 연주자를 꿈꾸시는 분, 또 큰 무대를 앞두고 연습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하기 두 시간 전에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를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편하게 그냥 옆집에 놀러 오시듯이 편하게 오시라고 천원 콘서트라고 해서 그 시간에 오시면은 노래도 자유롭게 하실 수 있고 연주도 하실 수 있고 또 어떤 다른 악기를 갖고 오셔서 연습하셔도 되고, 어, 또, 어, 커피 한 잔에 천 원, 와인 한 잔에 천 원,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는 그렇습니다. 자유롭게 또 이용해 주시고 삼 개월에 한 번씩 노래자랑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연습하셔서 또 참여하시고 와인도 매일매일 한 병씩 상품으로 드리니까 참여해 주세요. 마지막 곡 같이 불러볼게요. 임재범 씨의 노래 신청하신 곡입니다. 이 밤이 지나면. 불빛만이 가득한 이 밤 그대와 단둘이 앉아서 그대 모습을 바라보고만 있네. 오, 오, 사랑스런 그대 눈가에 슬픈 한 줄기 눈물이 흘러 나의 마음을 아프게만 하는데, 오, 이 밤이 지나면 우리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. 같이 하세요. 불빛만이 가득한 이 밤 슬픈 이별은 다가오지만 지난 추억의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 사랑해요. 이별이란 말은 하지마. 그대 사랑을 느끼고 싶어. 나는 아직도 하고픈 말 많은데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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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밤이 지나면 우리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. 끝난 줄 알았더니 안 끝났어요. 한 번 더 있네요. 한 번 더 가시죠. 이 밤이 지나면 우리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. 우리 또다시 헤어져야 하는데 아무런 말 없이 이대로 그댈 떠나보내야만 하나. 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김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